낡은 원형 방문 손잡이를 심플하고 깔끔한 스타일의 방문 손잡이로 교체했습니다. 방문 손잡이를 교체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손잡이 부분을 분리해야 하는데요. 손잡이 목 부분에 구멍을 송곳이나 쇠젓가락으로 꾹 눌러주면서 손잡이를 빼냅니다. 그리고 손잡이 커버를 돌려서 분리하고 나사도 풀면 반대 방향으로 손잡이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라이버로 오래된 latch를 제거해주세요. latch를 제거할 때는 위아래 나사를 풀러서 잡아 빼기만 하면 쉽게 제거됩니다. 문틀의 캐치박스를 제거하는 부분은 영상에서 생략했습니다. 화장실 문 손잡이도 교체를 했었는데요.
완전 녹슬어가지고 안 걸려 빠지질 않.
오래된 화장실 문에는 녹이 많이 쓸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분리를 할 때 힘이 더 들 수 있습니다.
녹슬면 그대로 다 나오죠.
이제 새로운 방문 손잡이를 달아보겠습니다. 방문틀에 캐치박스를 넣고 캐치판을 끼워 넣습니다. 나사를 끼우기 전에 나사 구멍에 이쑤시개 조각을 넣고 작업을 했는데요. 이렇게 하면 나사가 헛돌지 않고 단단히 고정이 됩니다. 방문에 있는 나사 구멍에도 똑같이 이쑤시개 조각으로 구멍을 메우고 작업했습니다. 먼저 latch를 달아줍니다. latch를 달 때 두 가지를 주의해야 하는데요. latch 몸통 부분에 잠금 버튼이 들어가는 구멍이 있는데 이 부분을 방문 안쪽 방향으로 해서 넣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latch 볼트 부분입니다. latch 머리에 뭉뚱한 부분을 문이 닫히는 방향으로 돌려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latch 면판을 끼워 넣고 나사로 고정시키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양문 손잡이를 설치된 latch와 맞게 끼워 넣어주세요.
이상하잖아. 왜 아까 잘 맞게 해놓고.
안쪽 문 손잡이와 바깥쪽 문 손잡이를 구분해서 끼워 넣어야 하는데요. 잠금 버튼 구멍이 있는 문 손잡이를 안쪽으로 끼워 넣으세요. 그리고 문 손잡이를 나사로 고정시키면 됩니다. 나사를 완전히 조이기 전에 문 손잡이의 수평을 잡아줘야 설치 후에 만족할 수 있습니다. 문 손잡이를 교체하는 데는 15분 정도 소요됐고 문 손잡이 비용은 9,990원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